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이십칠 일차 문제풀이 오늘 화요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기서부터 이제 인사행정이 시작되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인사행정의 가장 기본 챕터 일에 공직의 기초에 대한 얘기들을 쭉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엽관주의란 관료가 정당을 위해 봉사하기 때문에 행정의 공정성 확보가 어렵고요. 상대적으로 이 엽관주의의 폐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등장한 실적주의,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을 강조합니다. 특히 미국식의 실적주의, 직위분류제에 기반을 두고 있는 실적주의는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정실주의는 영국의 제도입니다. 인사권자의 개인적 신임이나 친분 등을 기준으로 지금 인사행정이 나타나게 되고요. 직업공무원제 항상 포인트가 젊은 인재가 일생을 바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젊을 때 뽑아서 일반 행정가로 평생 정년까지 근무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제도가 직업공무원제입니다. 대표관료제는 관료들이 출신 집단의 이익을 대변할 거라고 가정을 하면서 소극적 대표성과 적극적 대표성을 강조하는데, 이 중 소극적 대표성이 전체 사회의 인구 구성적 특성과 가치를 반영하는 관료제의 인적 구성을 강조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중앙인사행정기관. 현재 우리나라의 중앙인사행정기관은 인사혁신처입니다. 아시겠지만 인사혁신처는 독립하지 않죠. 비독립 그리고 단독형으로 의사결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의사결정을 진행하니까 의사결정이 신속하고요. 명확하게 책임 소재가 나타날 수 있는 유형입니다. 우리나라의 중앙인사위원회는 지금의 인사혁신처 있기 전 이천팔 년까지 존속했었던 인사기구고요. 합의제의 중앙인사기관입니다. 독립형은 아니었고요. 비독립이었습니다. 그래서 비독립 합의, 제가 요거 강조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다양성 관리 얘기합니다. 내적, 외적 차이를 가지고 있는 다양한 조직 구성원들을 공평하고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인사자원관리 체제가 바로 다양성 관리입니다. 자, 여기까지 봐주시게 되면 저희 선지는 다 읽은 것 같아요. 문제 하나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 번 공무원의 인사제도. 실적주의는 공무원의 인사, 인적 구성이 사회의 인구학적 비례와 특성과 비례, 인구적인 특성과 비례가 되도록 해야 한다는 대표관료제 비판. 오히려 실적주의를 비판하는 과정에서 대표관료제가 나타났기 때문에 일 번은 틀린 선지고요. 엽관주의는 정당제도 유지에 기여하고 공무원의 정치적 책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오늘날에도 여전히 정무직에는 부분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실적주의는 엽관주의의 폐해와 급격한 경제 발전으로 행정의 기능이 양적으로 확대되고 질적으로 복잡해지면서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가지고 있는 공무원이 필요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맞는 선지가 되고요.
엽관주의에 따른 인사는 결국 집권 정당의 관료를 그대로 뽑습니다. 관료기구와 집권, 집권 정당의 동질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공무원에 대해서 충성심을 확보하고 공무원을 효과적으로 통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삼 번에 틀린 선지가 되는 것은 일 번입니다. 사 번 갈게요. 직업공무원제와 실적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이렇게 얘기했죠. 직업공무원제의 신분 보장은 젊은 사람이 평생 동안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적극적 의미. 하지만 실적제의 신분 보장은 공무원이 정치적 압력이나 정실에 의해 부당한 영향을 받지 않고 실적에 의해서 관리되도록 만들어준다. 정년 보장은 안 하지만 정치적 압력이나 정실에 의해서 뭔가, 뭔가 탄압을 받지는 않게 한다. 이런 의미죠. 그런 의미에서의 소극적인 의미를 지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직업공무원제는 대체로 실적제에 입각을 하고요. 실적제는 폐쇄적인 충원을 전제로 한다. 직업공무원제가 실적제에 입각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폐쇄적 충원이 실적제의 전제는 아닙니다. 보통 직업공무원제를 사용하면 폐쇄, 그리고 직위분류제를 통해서 실적제를 운영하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개방적 충원을 쓰기 때문에 실적제가 폐쇄적 충원을 한다기보다는요, 오히려 계급제에서 폐쇄적 충원이 나타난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사 번입니다. 실적제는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을 기본 원칙으로 하지만 직업공무원제는 반드시 정치적 중립을 요구하진 않습니다. 맞습니다. 정답 되는 건 삼 번이고요. 직업공무원제 하면 미국보다는 영국의 실적주의, 그 다음 미국의 실적주의를 중심으로 실적제를 설명하게 된다는 걸 기억하시고 내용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번의 정답은 삼 번이고요. 자, 여기까지 보시면, 여기까지 보시면 저희 사 번까지 정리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 이십칠 일차 문제풀이는 다 정리가 됐고요. 우리 내일 아침에 다시 이십팔 일차 문제풀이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또 내일 아침에 열심히 만나요. 내일 꼭 아침에도 일어나셔야 합니다. 오케이? 오늘 하루도 정말 여러분 거예요. 안녕.